수도사들은 뭘로 지구를 오염시켰을까? 아는 사람? 커피가 이 인류에게 퍼진 것은 수도사들 때문이야. 그 커피를 먹는 돈만 가져도 세계 기아를 완전하게 해결하고 할 수 있죠? 음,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를 먹는데 인류의 건강을 어마어마하게 망친 거지. 카페인을. 그 커피가 이디오피아에서 제일 처음에 나왔어요. 그 이디오피아에 가 있던 카톨릭 수도사들이 커피를 맛을 본 거예요. 전도하다가. 그렇잖아요. 자기 성도들이, 원주민들이 그걸 먹고 있어요. 야, 그게 뭐냐? 아, 이게 커피라는 거야. 그 가서 이렇게 원주민이 먹는 걸 맛을 보니까 기가 막히는 거예요. 갑자기 잠이 확 깨면서 힘이 확 생기면서 그냥 카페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수도사들이 맨날 수도원에 앉아있으니까 무료하고 졸리고 아주 힘이 없었는데 커피를 먹고 난 다음부터 생기가 생긴 거예요. 생기가 생겨 안 생겨요? 이게 술에 들어있는 카페인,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. 그래서 수도사들이 그걸 커피를 가지고 로마 교황한테로 가져갔어요. 이렇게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. 그래? 그게 뭔데? 커피입니다. 그러니까 그 로마 교황이 커피 맛을 하면 딱 보고 나니까, 이야, 이거 여기다 축복을 내려야 되겠다. 음식 중에 축복을 받은 음식은 커피밖에 없어요. 술은 축복을 못 받았어. 그래 로마 교황이 정식으로 커피에다가 축복을 내린 거예요. <laughs> 그 다음부터 이놈의 커피가 수도원마다 퍼져나가면서 결국 수도사들이 커피를 먹고 무료함을 달래는 거예요. 커피 중독이 다 돼버려요. 그래서 수도사들은 커피를 안 먹으면 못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도원에 어마어마한 커피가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면 신도가 먹겠어 안 먹겠어? 먹게 된 거예요. <laughs> 글레민 십팔 세 로마 교황, 이 사람이 커피를 전 세계에 축복을 줘가지고 글레민 십팔 세가 팔 세 교황이 커피에게 축복을 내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아마 이 세상 음식 중에 교황의 축복을 받았다 해가지고 커피가 날개 돋인 듯이 퍼져나간 게, 우리나라도 커피점 많죠? 그러나 커피를 못 먹게 할 수 있나요? 먹죠. 근데 먹는데 어, 그 커피가 인슐린과 어, 이런 걸 많이 만들지만은 또 좋은 점이 있죠. 힘을 넣어주니까. 뭐 직장인들이 너무 피곤하고 무료한데 커피를 한 잔 먹으면 또 생기가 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시간을 때우는 거예요. 시간이 단축돼. 그러니까 이 바쁜 새벽 별 보기 운동하는 이 근로자들, 시달리는 사람들은 커피를 먹어야 간신히 에너지를 얻어서 그 하루를 보내는 거죠. 그러니까 하루하루 커피가 없으면 그 생활의 리듬이 잘 안 되는 거죠. 그러나 안 먹는 게 좋지만 그거라도 먹어서 힘을 얻기 위해서 커피가 대중화됐죠.